아, 진짜 만신창이다.
그냥
우리 첫, 첫 촬영도 그렇고 첫 스트리밍도 그냥 만신창이다.
계속키드님 안녕하세요.
오, 봤어.
오, 오,
오, 봤어.
이거 끝나고 어떻게 저장하는지
와,
역시 프로.
아, 맞아.
잘한다.
야, 프로.
연예인 달라?
연예인은 다르다.
아, 나 너무 못하겠어.
아, 인사 하나 해봅시다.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블러드 나인입니다.
블러드 나인입니다.
우리 유튜브 채널이 천 명을 넘었습니다.
와!
와! 반응 조금 더 밝게 해줄 수 없어요?
와!
와! 꺄! 다은 언니 왜 이렇게 이뻐요? 난리 났네. 우리 다은이 인기 많네요.
아니 제가 어떻게 어떻게 제 예쁘긴 하죠.
한번 일어나.
알아요.
한번 일어나서 보여드려.
한번 일어나 돌아, 돌아, 돌아.
아니 제가 또 일어나면 못 일어날 줄 알아? 그럴 거야. <laughs>
우리가 천 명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이렇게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지기로 약속했는데 여러분 기억하시죠?
네.
그래서 들어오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댓글로 남겨주신 질문 중에 이제 중복된 거는 포함해서 이제 질문을 하나씩 읽으면서 저희 그 블러드나인 엑스엑스들, 나의 엑스엑스들과 함께 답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자, 블러드나인 보면서 여섯 명 각자 캐릭터가 너무 뚜렷해서 좋은 케미라. 아유, 지겨워. 팀 스포츠인 만큼 팀원들끼리 이건 정말 잘 맞다, 이 부분은 조금 어렵다가 궁금해요. 엠비티아이별 파국이 여럿 있는 것 같은데 정말 파국이죠.
우리 다 파국 아닌가? 음, 아니야.
파국이다.
서로 어떤 방식으로 이해하고 맞춰가는지를 알려주세요.
이해요.
질문이 뭐였죠?
이런 면이 안 맞는 거.
이런 연이요?
<laughs> 이런 면이, 면이요, 면.
이런 면이요, 면.
아, 그런 거 있어요. 저는 하나 말씀드릴게.
네.
저희가 이제 원래 이렇게 소진이, 수연이, 다음 해가지고 넷이서 이제 자주 같이 다녔었는데 항상 한 명이라도 빠지면 문제가 생겨요. 만약에 둘이 있어도 민망하고 약간 꼭 넷이 있어야지 뭔가 절충이 되는 느낌?
아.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저희끼리 어떻게 친구가 되었냐를 가장 많이 궁금해하세요.
오.
설명하실 수 있겠어요?
네, 이게 이 나다 씨를 필두로 원래는 이렇게 셋이 좀 친했어요. 이 둘은 원래 팀이었고 저는 이 친구와 대학 동기여서 이렇게 셋이 어떻게 이렇게 친하다가 이 친구를 또 보게 돼요.
저 대학 동기였죠.
그래서 또 이렇게 넷이 또 친하다가 <laughs>
아, 아, 왜 이렇게 재미없게 말을 하니? 아우.
아니, 친해진 계기 같은 거나.
계기. 제가 사실 이 친구를 많이 놀렸어요. <laughs> 다음이가 그때 당시 한창 교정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빨에 철도 깔았다고 부자냐고.
티엠아이.
이빨이 뭐야? 이라고 해야지.
치아, 치아, 치아.
이빨은 동물 짐승한테 쓰는 말이고.
우린 모두 짐승이야. 너 인간들도 짐승이야.
네, 아, 자, 자, 자.
짐승 같은 사람들.
<laughs>
정리를 해드리자면 다음이랑 저랑은 저희 고등학교 때 친했던 친구들이 겹쳐요.
맞네, 맞네. 맞아.
그래서 이제 어릴 때부터 이렇게 친한 친구들이 겹쳐서 아는 사이였고, 그리고 진정이는 우리 멤버잖아요. 그리고 이제 다은이 같은 경우는 저 대학 동기인데 언니는 내 제일 친한 멤버니까 음. 당연히 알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다음이 같은 경우는 제 생일 파티 때 십육 년도 생일 파티에 그때 이제 서로 처음 봤는데 이제 다은이가 굉장히 다음이를 많이 놀려가지고 다음이가 <laughs> 다은이를 때리려고 택견을 배웠었어요.
꽤 오래전 관심이 많이 갔었어.
어, 맞아.
아니야, 승규는 원래 배웠고 복싱을 배웠지,
어, 맞다.
아, 복싱을 배웠었어요.
복싱을.
저를 한 대 꼭 치겠다는 그런 일념
맞아, 맞아.
근데 한 대도 못 쳤다고 합니다.
하나로.
우리 수연이랑 소진이 같은 경우는 다움이로 인해서 친구가 됐어요.
맞아.
그래서 수연이는 이제 다움이랑 같은 학교고, 그리고 소진이는 이제 나무 작업하면서 됐나요?
네, 입술 입술 그 앨범 하면서 다음이랑 친해졌죠.
네. 입술에 입술 작업하면서. 그쵸. 근데 이제 그게 인연이 되어서 아, 이렇게 넷이 모이면 좀 재밌게 놀겠다라고 생각해서 다움이가 다 친구를 만들어준 건데 정말 재밌게 잘 놀고 있죠. 이렇게 유튜브도 같이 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여섯 명이 모이게 됐습니다.
종이 인형 답다고 하시는데 누가 미진 언니 끌고 가는 사, 사진 본지.
정인형 답.
아, 그때, 아, 너 인스타에 생일, 맞아, 그날이에요.
아, 생일. <laughs>
그날
아,
아, 맞아,
처음 봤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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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아니, 솔직한 마음으로 다움이랑 되게 많이 친해지고 싶었어요.
무서워.
그런 마음에 조금,
다음이의 의견은?
근데 그래서, 응.
그래서 너는 친해지고 싶었다고?
아니, 때리고 싶었지.
아씨. 야, 지금이라도 쳐라, 야.
아니, 근데 지금은
그래서 아직 못 때려서 지금 아직도.
야, 그러면 지금 때릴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보자.
그럼 지금 때리도록 하자. 자, 두 번째 질문 갈게.
네.
어.
자, 재미는 재미일 뿐, 아까 때리고 싶다는 말 나온 김에 재미는 재미일 뿐 오해하지 말자. 재미로 보는 블러드나인의 서열이 궁금해요. 육 위는 그냥 누군지 알 것 같아서 하는
어. 어.
근데
<laughs> 우리도 알 것 같아.
말이랑 학사모가 있네요.
아 근데 그거 나, 나 아니지?
근데 저희가 서열이 항상 바뀌어요.
서열이 맞아.
그렇지 않아? 어느 날은 내가 약자일 때가 있고 부셔질 때가 있고
소리 없지.
맞아.
또 그
서열 같은 거를 생각해 본 적이 없었지.
응.
미진이가 갑자기 되게 세다가도 소진이만 만나면 서열이 뚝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laughs>
그러니까 미진 잡는 소진이라고.
맞아, 미진 잡는
<laughs>
그렇다고 또 제가
소진.
어.
서열 일 위는 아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아닌데, 오.
약간 이상한 좀 그런 게 있어요.
약간,
원래 원래 그러잖아.
서열 같은 건 없어요.
그 막 강아지들이 조그만 애들이 발발거리면서 많이 지.
야, 누가 조그만 앤데 지금 여기서. <laughs>
맞아, 다음 질문 갈게요. 다음이한테 질문 있네요. 다음 언니가 감명 깊게 본 영화 세 편 궁금해요. 언니 감성 짱.
오, 나도 궁금해, 이건.
나도 다음이 좋아하는 영화 나 좋아해.
막, 어.
그놈 멋있었다.
하나 더. <laughs>
아니, 다,
도레미파솔라시도!
늑대!
늑대요!
늑대요! 아니, 다움이 방에 정말 실제로 다움이가 좋아하는 포스터들이 걸려있어.
성냥팔이 소녀의 재림. 어.
영화 포스터들이.
라라랜드 일단 있고요.
아니야.
아니다, 그거 있어요. 버드다드 카페.
이터널 선샤인.
월, 월플라워.
버드, 버, 버드다드 카페인가 뭔가?
바그다드.
바그다드 카페.
바,
<laughs>
버드나무?
버그다드.
버그, 버그다드.
어쨌든 카페요.
카페.
뭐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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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요.
바그다드. 어쨌든 카페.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바그다드 카페 또 또 추천해주세요.
바그다드 카페.
또 생각나는 거 있으면.
아, 그 그녀. 그녀 되게 좋아했어요.
헐, 헐, 헐.
그 그녀는 멋있었다?
약간 에스에프와 로맨스, 약간 사람과의 그런 사랑?
I are you her, 헐.
어.
인터스텔라.
아, 인터스텔라는
음,
그리고, 그리고
진짜
헐.
뭐지?
이터널 선샤인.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이터널
나, 나 진짜 완전,
아, 이터널 선샤인은
선샤인도 너무 다움이가 저희 멤버들 중에서 가장 좀
완전 인생 영화.
감성적이죠.
맞아.
감성적인, 응, 그런.
그래서 그 왓챠플레이 가면 이다음님이 남긴 리뷰 다음에 <laughs>
아 맞아. 코멘트가 코멘트가 엄청 많아요.
코멘트 있어요.
또 이제 찾으러 간다고 이제.
그거를 우리가 더빙해주지 않았냐?
우리가 그걸로 내가 랩했잖아.
더빙해줬어.
오늘은 낙천적인
아니, 나, 내가 굉장히, 어?
하지 않을 수 없다.
진짜로 리뷰로 남겼다고?
이것마저 놀리고 있어.
이걸 왜,
아니야, 근데 진짜 그 다음님의 추천을 보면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이다음님 또 추천해주실 영화 더 없으시고?
약간 평론가
없으시고?
어.
같은 글을 써요.
없으시고?
<laughs> 갑자기 끊었어.
맞아. 평론가처럼.
갑자기 막 없으시고.
없으시고? 없으시고?
아, 하나, 하나, 하나.
<laughs> 아, 어, 말씀하세요. 어.
다큐멘터리인데, 이제, 우리가 들려줄 이야기라고.
어, 네가 전에 얘기했던데.
우리가 우리가 들려줄 이야기.
이야기.
미치겠다.
쏘리.
이다음 선생.
댓글들아. 진주 언니에게 질문 있네요.
<laughs> 어, 노래 너무 좋아.
진주 언니 성장 드라마 주인공으로서 앞으로의 다짐이 궁금하다고 하네요.
앞으로의 다짐은 제가 지금 행동으로 실천하고 있기 때문에 남은 회차들을 하나씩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오, 남은 회차를 봐달라. 역시 몸소 보여주겠다.
앞으로의 회차. 그럼 그럼.
사랑하는 새싹 진주.
그럼 그럼.
몸소 보여주겠다. 자, 요즘 빠져있는 거 뭐예요?
내 몸이요!
네.
아, 맞아.
저는
내 몸이지.
네모 네.
네.
헤이.
에에에에에에 내 몸.
네모.
음, 진주 언니 가끔 인스타 갱신해달라고 하잖아요, 자꾸.
맞아.
아, 근데 이거 엄청 많던데?
맞아.
진주 언니 인스타 해달라고.
언제
아, 그러니까
아, 맞아.
해요?
언니 에스엔에스를 안 하니, 안 한 지 꽤 돼가지고.
왜, 왜 안 해?
샤이닝 진주 언제 해요?
사진, 사진, 사진은 언젠가 돌아올 겁니다.
샤이닝 진주, 샤진, 샤진. 나다외 엑스엑스의 영상 댓글 중에 기억에 남는 댓글 알려주세요. 난 이거는 다 똑같다고 생각해.
저는 맞아, 맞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윤주명!
윤주명 씨! 윤주명 선생님, 저희가 진짜 이거 큰 프로젝트를 짜고 있거든요. 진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진짜 큰 그림 그리고 있어요, 저희가.
아, 조소진 오늘 왜?
어, 크레딧에 나오는 포지션은 어떻게 정해진 건가요?
아, 아.
이거는
근데 뭐 딱 봐도 딱 그냥 다 그럴 것 같지 않아? 의아한가?
뭐 어떤 분이 제일 의아하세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해요.
나, 나, 나.
의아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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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으아, 으아, 의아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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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으아, 으아, 해.
강철수비 조소진 씨.
강철수비.
아, 이거는 근데 사실 다오미가 지정을 해준 거라 강철 수비가 되기 바란다는 의미죠?
그죠, 그죠, 그죠.
그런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렇게 뭐 워너비, 워너비.
강철 수비?
그래, 뭐라도 우리가 뭐라도 있어야지. 나도 브레인은 무슨. <laughs> 야, 피구에서 브레인이 뭐가
비비.
아, 근데
필요해?
자, 이제 다음 질문. 첫인상이랑 제일 많이 달라진 멤버 궁금해요.
오.
오.
아.
나 소진이.
나도 소진이.
나는 예진이.
나도.
난 예진이를 엄프할 때 처음 봐가지고 얘가 그 메이크업을 개빡세게 하고 온 거야.
아.
망!
그 다음에 봤는데 너무 쌩얼인 거야. 다른 사람 같아.
처음 봤을 때 얘 엄청 낯가렸어, 방수영.
아, 저는 수연이가 제일 다른 것 같아요.
난 소진이.
어, 소진이.
저 예상했어요.
소진이 같아.
소진이, 소진이. 소진이가 생각보다 더 도라이력이.
맞아.
근데 진주 언니도 의외야.
제가 왜요?
<laughs> 소진이가 더 활발해요.
나 무서워.
생각보다 훨씬 활발해요.
진주 언니도 첫인상은 되게 까칠하고 되게 허점 없을 것 같은데 허점 덩어리.
이 언니 사람 많이 속이잖아. 덩어리 그냥 주먹.
허점 투성이. 안 본 사람.
자, 다한 씨 질문 있습니다.
네. 아, 제요? 저요? 왜요?
네, 미진 언니 다한이죠?
네? 네?
왜 이렇게 정신없고 웃기세요? 멘트 칠 때마다 너무 웃겨요.
본능 같아.
이거는 수연이 우리 편집장님이 이렇게 만들어준 거지.
그냥 아니 정말 맞아. 예리.
그치?
표정 봐. <laughs> 야, 너 일로 와봐.
아, 근데 수연 언니는 왜 이렇게 큐티 뻑짝하신지. 자, 귀여운 수연 언니 보세요.
다음 질문. 아, 그래, 그래, 그래.
숙여드릴게요.
보자, 보자.
귀여운 수연 언니 보세요.
누웠어, 누웠어.
자, 귀여운 수연 언니 보세요.
다음 질문. 아, 그래, 그래, 그래.
숙여드릴게요.
보자, 보자.
귀여운 수연 언니 보세요.
누웠어, 누웠어.
자, 저 되게 재밌는 질문 하나 봤었거든요.
음.
뭐죠? 뭐죠?
오빠랑 남동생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블러드나인 멤버는 꼭 한 명만 뽑아야 합니다.
저요!
만약에 다음이는 만약에 너에게 뭐 남동생이나 오빠한테 한 명을 소개시켜줘야 돼. 누구 꼽으시겠어요? 한 명 꼽아야 돼.
나 같은 여자 없어.
나는 진주 언니.
진주 언니?
응.
이유는?
아직 진주 언니의 많은 것을 몰라서.
너 정말 모르는구나.
한 명만?
<laughs> 저는 우리 엄마는 항상 진주 언니를 소개를 해주려고 하는데 아니요?
오, 어머님.
저는 소진이요.
진짜로?
<laughs> 저는 남 저는 오빠에게 차라리 소진이를
뭐야, 나는? 나는?
차라리?
소진이
나는?
차라리가
야,
차라리 소진이.
뭐야?
우리,
차라리?
<laughs>
뭐 차라리?
야, 우리 다 합의, 우리 합의된 거 아니었어, 너랑 나랑? 진짜 웃기다.
아.
알겠습니다.
포장 못해.
자, 언니는 누구?
아, 저, 참.
아, 오빠 한숨 쉬어요. 나 한숨을 안 쉬었다.
나는, 나는 만약에 오빠가 있으면 일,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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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누군
일단
난 차라리.
제외야?
언니 일단. 자, 누구
일단,
누구 빼고?
제외할래?
일단 나는- 한국을 떠나게 할 거야. 나는 일단 예진이 소개를 시켜줘. 그리고 그런 매운맛 봐야지.
오!
<laughs> 아이, 그럼 나한테 다시는 소개시켜달라고 얘기 못하게.
아, 그래서 나를 소개시켜준다.
아, 부담스러우니까.
와, 이 언니 진짜 똑똑해.
브레인. 역시 브레인.
역시 한수위.
와. 저는 솔, 저는 솔직히 정말 진짜 이,
이게 뭐라고 진지하대.
한 명만 꼽으면.
이 지구상에,
차라리 너도 차라리냐?
진짜 여섯 명만 남았어.
지구상에 딱 이만큼밖에 없어.
어, 끔찍해.
그럼 난 예진, 나다.
진짜? 왜?
뭐야, 예진이 이렇게 인기
오.
나는 왜냐면 얘랑 살면 <laughs>
많아. 너가 사는 게 아니잖아. 너희 오빠랑 사는 거잖아.
우리 오빠가 얘랑 살면
어, 어.
자주 차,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그게 아니라 어?
나는 다한이.
오?
오.
뭐야?
뭐야?
아니, 진짜 안 친한,
반전인데?
너무
안 친한 거지.
진짜 안 친하다.
너무 놀라워 지금.
진짜 안 친한 거지.
정말 안 친하게 태어난다.
진심으로. 야, 그거 한 번 하자,
와.
너 혹시 동정표야?
우리.
이유 말씀해주세요, 이유.
어, 한 번 해야 돼. 그냥 안쓰러워서. <laughs> 예진이.
저는 아직 제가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소진이 대답이 제일 중요해.
소진이가 제일 중요해
아니
제일 중요해, 지금.
지금.
저도 진주 언니예요.
어?
왜냐면 이건 좀 정해져 있었어요.
어이가 없다.
왜냐면 언니 이게, 이게 잘 몰라서 그런가 봐.
너도 진짜 모르는구나. <laughs>
아직은 잘 모르거든요, 제가.
진짜 모르는구나.
아 그래.
그러니까 나머지들은 너무 잘 알아요.
언니가 굉장히
그래서
나 너무 잘 알아서.
비밀스럽지.
자, 다음 질문 해볼게요.
진짜 좀 파국이었다. 아, 꽃게님.
이야, 멤버들 모두 애주가인 것 같은데 주량이 어떻게 되나요? 일단은 다음 씨는, 다음이는 어, 술을 잘 못해요. 근데 이제 마실 때 그래서 뭐 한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같이 마시긴 하는데 원래 한 잔도 잘 못 마셔요.
다옴이가 처음 근데 조금 부심 부린 날이 우리 크리스마스 그
아.
아!
음,
모임 날
<laughs> 두고
음.
그날 두고 간 날 혼자서 이제 저희는 다 이제 끝났는데 혼자서 소주를 어 뭐
간 날? 두고 간 날? 그때 완전.
이렇게 이렇게 넷이 비슷하게 먹고 이제 진주 언니는 조금 그거보다 못 먹고 다음이는
응. 다음에는
제일 못 먹어.
잘 안 먹고 못 먹고.
응. 어, 맛이 없어서.
네네네. 근데 진짜 다 근데 애주가긴 해요.
맞아.
난
어? 그런 의미에서 또 팀 분위기가 너무 좋아 보여요. 옆 사람에게 고마운 점이나 칭찬 한마디씩 이 상황에 어, 칭찬 한마디씩 해주세요.
어, 야, 이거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할까?
진지하게 라고 하시네요.
아 진지하게.
네.
신기하게?
음, 나는 진짜 다음이한테 이거 재미없는데 진짜 괜찮으세요? 저, 근데 고마운 점 얘기하면은 저 내일까지 해야 돼요.
눈물 준비해야 되겠다.
다음아, 나 함께 유튜브를 준비하고 또 내 몸
따라라라라.
손 봐, 손 봐.
앨범을 준비하면서 너에게 너무 미안하고 고마운 게 많아.
그랬구나.
우리 저번 오월과 유월 정말 바쁘고 힘들었지.
그랬구나.
너가 휴방하고 싶다고 했지만 난 절대 안 된다고 했어. <laughs> 그리고 내
그랬구나.
그랬구나.
앨범 스케줄도 굉장히 빡셌어.
진짜 악덕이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앨범과 유튜브 모두 책임져준
그랬구나.
아기 부담부담.
너에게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너와 오랜 세월 친구라고 했지만 앞으로도 나와 함께 즐겁게 살아보길 바래. 날 떠나지 마.
그랬구나.
그랬구나.
고마워 다음아.
그랬구나.
그랬구나.
자, 해봐. 아, 소름 돋아. 할 말이 없는 거야 설마?
아니, 있지.
있지?
있지, 있지.
달라 달라.
달라, 달라.
어, 나 다한증이 좀 있어서.
칭찬을 달라 달라 예.
되게 첫인상과 다르게 굉장히 정이 되게 많고 수더분하고, 그리고 음식을 챙겨준다는 건 굉장한
어.
맞아, 맞아.
그런 분이에요.
음.
저에게 음식은 전부예요.
갬동.
정말 요리도 정말 잘하고.
맞아.
밥 줘서 좀 고맙다는 거야.
아니, 나는 그러니까 나는 굉장히 단순한 포인트가 좀 있어서 그런
음.
그런가 보다.
부분들이 되게 감동을 많이 받았고, 너무 늘 얻어먹기만 하는 것
음, 그랬구나.
두 분 썸 타나요?
같아서 고마워.
피씨방 라면 또 먹고 싶구나. 또
<laughs>
아니, 이다음, 이다음 오늘 얼굴이 빨개지는 게 몇 번을 봤는지 모르겠어, 지금.
해줄게. 또 해줄게. 어, 수연이는
어, 나 떨려.
수연이는 어, 일단 수연이도 보기에는 되게 자기 일도 되게 열심히 하고 게, 좀 개인적일 것 같은 그런 좀 모습이 있는데 자기 일 열심히 하는 거 맞는데 은근히 되게 친구들 일이라면 조금 다 참여해주고 좀 열심히 해줘요.
응?
가장 철저하게 열심히 해주는 친구고 그리고 정도 많고 공감을 잘해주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응, 응.
뭔가를 말했을 때 같이, 같이 울어주거나 뭔가 그
내가?
아.
빠른 시일 내에 <laughs> 빠른 시일 내에 공감을 저는 근데 그거에서 되게 많이 감동을 받았거든요.
어.
어. 아 그게 쉽지 않아요.
아니, 을왕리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러니까
을왕리 사건.
<laughs>
수연이가 한 말이 있는데 저희랑 오래 친구를 하고 싶다고 막 그런 말.
내가?
오,
나 기억 안
아니요,
그랬구나.
나는데.
그랬어요. 저희랑 정말 이 관계를 오래 유지하고 싶다고 했는데 어, 그게 저는 정말 그때 진심으로 느껴져서 어,
그랬구나. 아. 음. 어, 머리를 쥐어 뜯어 자꾸.
머리 왜 그래?
<laughs>
<laughs> 머리 왜
저는
어, 나
그래?
감동을 받았습니다.
진이에게.
미진이?
나 보, 나 보지 마.
다은이에게.
둘이 이렇게 해.
싫어, 나 보지 마.
미진아,
응? 아!
너무 고마워.
아!
음,
고마웠던 점이 없어?
많지. 뭐 집도 많이 데려다주고 얼마나 귀찮았을 텐데.
어.
생각할 시간 줘야 되나?
내가 어? 많이 놀리지만 항상 어? 진짜 진지하게 화내지 않고 <laughs>
아.
어, 너그럽게 받아들여줘서 고맙지.
어.
우리 미, 미진이가 참 속이 깊어요. 음,
이뻐요.
이게 뭐야?
그냥 웃기, 웃기기만 한 아이가 아니라 어? 사소한 것도 많이 신경 써주고 내가 생일 선물 받았을 때 감동받았어.
어?
<laughs> 왠지 아냐 왜 <laughs> 상품권을 줬기 때문에.
상품권?
그렇지. 편지에서 울었다는 거지?
고마워.
그래. 잘 지내보자.
진주 언니한테 고마운 점. 어, 이게 네.
고맙고 미안한 점.
가끔 미안한 거는 좀 있는 게 가끔 너무 호락호락해 보여서 무시할 때가 좀 있는데 <laughs> 그런 거 너무 미안하고
아니야, 난 기분 나쁘지 않다고 얘기했잖아.
그게 너무 좋아. <laughs> 그게 너무 고마워. 좀 약간 되게 내가 멘탈이 흔들리고 안 좋았을 때 늘 집에 좀 달려와줬어. 그러니까 내가 세-, 생각보다 밖에, 집 밖에 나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거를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아, 저, 진주야, 진짜.
아, 왜요, 왜요? 어, 너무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나 못하겠어.
<laughs>
아, 조금만 참으면 된다. 어, 얘기해봐.
항상 진주 언니도 되게 조금 남 일은 남 일일 것 같은 사람인데 늘 먼저 다가와서 손 내밀어주고 괜찮?
팔이 길거든.
<laughs> 어? 아, 다른 데는 다 짧고 팔만.
어, 팔이
팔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기니까.
진짜야, 이거.
아무튼 그런, 그런 존재야. 되게 좀 언니, 되게 좀 든든한 존재.
음.
어, 그래서 너무 고맙다.
뭐 예진이는
아, 나 언니가 말하면 울 것 같아.
아, 미친, 설마 우냐, 진짜?
아니 근데 나는
울지 마라, 진짜.
나 요새 눈물 많은 거 알지?
<laughs> 너는 왜?
웃겨줘, 차라리. 차라리 웃겨줘.
아니 나는 근데 감히 너한테 우리 십 년 정도의 우정을 이렇게 한마디로 표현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나는 그리고 이제 나는 너가 진짜 친구 그 이상이고
아니야, 알았어, 말해줘.
오.
집에 친언니가 있지만 진짜 정말 가족같이 좋은 의미의 정말 가족으로 친동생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거 진짜 못할 것
음.
하지
같아.
울어? 목소리 떨렸어!
마!
목소리 떨렸어!
<laughs> 아 그래서 그냥 너무 고맙고 같이 있어줘서 너무.
싫어. 울지 않을.
어, 너무 울어, 저지 마, 울어! 그럼 또 예진 운다?
난 안 울어.
울어.
그만해.
아무튼 이런 좋은 질문 주셔가지고 저희끼리의 마음을 <laughs> 확인하게 되었네요.
아, 근데 솔직히 이게 뭐냐면
미쳤나봐.
하지 마.
지금 이 나이에 이렇게 맨날 모여가지고 자주 모이고 이야기하고 할 수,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음.
아, 너무 짜.
시간이 좀 없지 않아? 다 보통?
맞아.
그리고 이 나이에 친해지기도 힘들고. 근데 좀 저희가 계기가 특별하게 갑자기 이렇게 좀 급하게 친해졌거든요.
맞아.
알고 있는지는 좀 오래됐는데 이렇게 여섯이서 되게 자주 보고 급하게 친해졌어요. 한 이 년 전부터인가? 일 년
음.
급지.
전? 네.
급해는.
근데 되게 많이 뭘 나누고 얘기도 많이 하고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맞아, 맞아.
맞아요. 어쨌든 이런 유튜브 채널로 모인 거긴 하지만 그 전부터 이제 저희가 이렇게 이런 모임들을 가졌는데 어쨌든 저희가 시작한다고 했을 때 다 같이 이렇게 와준 것 자체로도 너무 고맙고 다들 다 각자 하는 일들이 있는데 이렇게 시간을 맞춘다는 게 되게 힘들지만 하면서도 저희가 점점 더 재밌고 보람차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다 XX야 채널 블러드나인 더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랍니다. 갑자기 이렇게 감동적으로 간다고?
아 그니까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거 내가 하,
아 진짜.
아, 원래 감동도 있는 거야.
안 해. 아.
야, 감동적이다.
감동. 심심해님 헐 언니들 사랑해요. 저희 하트 한번 해줄까 이쯤에서?
어, 우리 그럼 다가 오, 야, 역시 역시 조소진.
오, 역시 아이돌.
하트 하나 둘 셋 하면 다 하트 해주세요.
네, 저희도 사랑하는 마음 담아서.
하나, 자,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자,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사랑요. 많이 사랑요.
잠깐만.
대단히 사랑요.
거의 이제 마지막 질문이에요.
네.
어, 블러드나인 팀으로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진짜 육십 세, 칠십 세 때까지도 우리가 탁구라도.
오, 탁구는 나중에 오목도 있네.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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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오래오래 이 같이 뭔가를 계속 이제 행복하게 뭐 어떤 이제 어떤 다른 걸 쫓아가는 게 아니고
봐봐. 너무 웃겨. 응.
고스톱 칠 수도 있고.
저희의
오, 좋지.
그렇죠?
그냥 만나는
너무 좋아.
응.
치매 예방 이런 거.
음.
너무 좋지.
그래, 고, 고스톱 방송하면 되겠다.
제,
진짜 우리 나중에 나이 먹으면.
고스톱 방송.
나 마작 빼보시 마작.
어,
나 마작 잘할 수 있을 것
자,
윷놀이.
같아.
<laughs> 야, 다음에 말하지 안
오.
야, 그거.
끝났대.
아, 맞다, 맞다.
아, 그래?
어.
아, 됐어.
그냥 지치지 않고 이렇게 쭉 잘 모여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다. 이게 조금 오래오래 유지가 잘 돼서 재미를, 어, 재미있게 그냥 했으면 좋겠어요. 오래오래.
근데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 아까도 말했듯이 피구로 한정적인 게 아니라 이 나다외 엑스엑스야라는 콘텐츠가 저희가 이렇게 여섯 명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제가 또 이제 계기가 그거잖아요. 이게 스포츠를 통해서 이렇게 저희가 화합하고 다른 처음 보는 분들이라도 화합을 하고 같이 뛰어놀고 뭔가를 같이 한다는 거에 되게 의미를 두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로 인해서 또 다른 선한 일을 연결해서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작은 거라도 같이 계속 해나갔으면 좋겠어요. 저도 나이가 먹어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의 바람은 오래오래 정말 다 같이 재밌는 콘텐츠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진짜 나중에 고스톱이든 오목이든 <laughs> 뭐가 되었던 저희 나다 외 엑스엑스들의 모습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뭐 댓글로 또 궁금한 게 있으시다든지 그런 게 있다면 지금 알려주세요. 약간 delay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읽는데 시간이 좀 걸리긴 해요.
얘기 좀 해주세요.
다은 씨?
누가 나?
다음
다음 씨.
나 뭔 얘기?
다음 씨.
오늘 뭐 먹었는지 얘기해 빨리.
아, 오늘
나랑 나랑 같이 아이들 콘서트 봤어. 집에서.
아, 그 랜선 콘서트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여자아이들 콘서트 보면서 랜선 콘서트 보면서 저희 파스타 먹었어요, 집에서.
어허,
리조또랑 파스타 먹었어.
리조또랑 파스타.
맛있는 거 먹었네. 아, 약간 운동회
단체 줄넘기?
와, 너무 힘들
때, 운동회 때
오, 재밌겠다.
것 같아.
아, 나, 나, 나 그거 했었어.
많이 했잖아요.
그거 춤추면 음악 줄넘기 보였어.
그게 뭐야?
어,
어, 나도 그거 했었는데.
음악에 맞춰서 줄넘기 하는 거.
음악 맞춰서 춤 줄넘기 하는 거.
아, 그거 너무 어려울 것 같아.
티엠아이 얘기해주세요. 오늘의 티엠아이요?
오늘 티엠아이?
제가 여, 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 맞다.
아, 맞아. 뭐
선물을
진짜요?
준비했다며.
자, 정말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맞다. 선물. 뭐? 호박엿?
호박엿.
엿먹, 아까 엿 먹으라며.
아니, 아니. 이거
우와.
뭐야?
오, 뭐야?
선물 준비했어.
어, 진짜
선물
또 야, 이거 티셔츠지.
선물이네? 야야야! <laughs>
고
아, 이거 한번 풀어봐도
열어봐도 돼?
어,
열어봐도 돼요?
돼요?
불러봐도 돼.
와, 포장까지 했어요.
언박싱! 언박싱!
아, 되게
언박싱.
아,
이거 포
단 선물.
에이에스엠알 이거 먼저 해야 되는 거냐?
오늘은 안녕.
아, 이거.
어, 향이, 향이 나.
아니 진짜로 내가 그
냄새가 좋은데?
어, 냄새가 나네. 향수네.
냄새랑 이 종이 박스 포장지 뭐 다 내가 혼자 컨택을 해서
선택이요?
컨택, 컨택.
했어요?
내가 직접 가서
오, 비누.
Select을 했어.
사온 만드는 것까지.
저 비누야, 어머.
오.
뭐야?
내가
이거 뭐로 만든 거야?
냄새 좋다.
짠.
그
따란.
이거 카레야?
비누 몰드 사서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카레, 카레 아니야.
이거 카레 냄새 나.
이거 카레랑, 이거 카레고, 이거
고체 고체 카레 고체 카레.
인절미, 인절미.
미숫가루 맛.
미숫가루, <laughs> 미숫가루. 네.
어?
진짜.
다행이다, 잘 넘어갔다.
아, 근데 진짜, 진짜 고마워.
후, 다행이다.
고마워요.
고마워, 나나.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이런 걸 또, 이걸 꼭 방송에서 주고 싶다고 아까 안 주더라고요.
네, 선행 선행을 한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
꼭 선행을 하는 사람 알리는 걸 좋아하는 애들이
<laughs>
저는
맞아, 맞아.
있더라고.
왼손이 한 일도 오른손이
좀 알리는 거 좋아서.
아, 근데 맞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맞아요.
선행은 알려야지.
맞아요.
전 투명하고 싶어요.
저희한테도 하라는 소리인가?
<laughs>
네?
미진 언니 금수저.
미친 언니 금수저인가요?
금수저래.
저요?
완전 흑수저인데.
저 똥, 아니, 똥, 진짜.
여러분, 우리가 이제 구독자 천 명이 넘어서 이렇게 이벤트로 라이브를 진행했는데요. 이제 우리 이천 명, 삼천 명, 오천 명, 만 명까지 여러분 많은 사랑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더 많이 노력할 거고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컨텐츠를 제작하는 걸 떠나서도 저희 취지에 맞게 정말 여러분 건강한 생활 하시고요. 정말 정신적으로나 그 육체적으로나 내 몸에 <laughs> 좋은 많은 운동이나 활동들 이제 예방수칙 잘 지키면서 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저희 블러드나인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요즘에 예진이 그 일일 만보 걷기
아, 맞아요.
오,
챌린지도
만보걷기 챌린지도 꼭 참여해주세요.
맞아, 맞아.
저는 건강을 위해 힘쓰는 사람입니다. 몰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뒤에도.
아!
어머.
<laughs>
아, 나 미안한데 화장실 갔다 와도 돼?
아, 잠깐만.
아직 안 끝났어, 우리.
얘들아. 됐어, 됐어.